배우자의 불륜이 의심될때 무조건 확인할곳 TOP1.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정답이 보입니다. 작정하고 여자가 불륜에 들어가면 남자는 정확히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의 의심 자체를 원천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의심 낌새를 보여도 곧바로 의처증 환자로 나락보냅니다. 이때 남자는 여자가 난리치며 적반하장으로 나오면 철벽 같은 완강한 기세에 눌려 오히려 의심했던 자신을 자책하며 아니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사실 이게 맞으면 가장 큰 데미지는 본인 몫인데 굳이 부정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며 넘어가 보지만 나날이 의심은 가중되고 찝찝한 느낌을 떨쳐내기 힘듭니다. 흔히 그곳 냄새를 맡아보면 알 수 있다 하지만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미 남편에게 감정이 튼 와이프가 그걸 허용할 리도 없고 사실상 불륜 중 Y존 케어에 더 철저합니다. 이때 심증만 있고 물증이 없다면 이곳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곳은 바로 발주변의 발찌입니다. 현재 불륜 중인 여자는 외출 시 항상 발 상태를 철저히 체크합니다. 외도시 상간남 눈앞에 필연적으로 발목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발찌의 발톱 페디큐어 조합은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